안녕하세요. 윤기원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면 양평에 있는, 아이고, 네, 애견 카페가 아니고 안창홍 선생님이라고 한국 미술사에서 상당히 많이 알려져 있고 스펙타클한 작가님이지 않을까. 그 선생님 오늘 좀 만나 뵙고 싶어가지고 제가 직접 찾아왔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저 윤기원 작가입니다.
어, 어서 와. 그래.
네, 네.
그래. 반가워.
네, 오늘의 작가 그 안창홍 선생님. 네.
그래, 반가워요.
아, 이게 작업실.
어, 이 작업실.
와, 야, 작업실이 그냥. 어휴, 뭐가 이렇게 돌아가요?
볼까?
장비가?
아, 아, 저거 이번에 그 전시하는 거 유령 패션 작품들 프린트하고 있는 거.
음.
스마트폰 위에다 그렸던 그 이를테면 디지털 펜화지.
음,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걸 확대해서 프린트하는 거야. 어, 그, 그러니까 아마 제목 자체가 유령 패션인데 그냥 패션도 아니고 왜 유령 패션이냐.
아, 그걸 확대해가지고 프린터해가지고. 네네. 음.
문명 사회의 어떤 한 그 상징적 형태가 패션이야.
음, 음.
누구나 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꾸미는 거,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서.
네네네.
특히 그게 이제 상류 사회로 갈수록 그게 더 극대화되어 있는 거지.
그렇죠.
어.
네.
그 나도 특히 또 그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감각을, 패션이 가지고 있는 감각을 굉장히 좋아해.
음.
어.
음.
그런데 어떤 데는 보면은 패션의 물결이 넘쳐나면서 사람은 육체는 다 없어지고 옷들만 온 거리를 무리지어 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인상을 받을 때가 있어.
음. 음, 음, 음. 아, 그, 그러니까 여기 있던 원래 사람들은 떠나고.
어. 이걸 뭐 유령의 도시 아니야?
음.
그런 생각이 든다고.
네네.
그런 느낌을 그린 거야. 그런 느낌을.
아.
겉으로 화려하고 멋지게 치장되어 있다 하더라도 인간의 근본적 근원적인 뿌리가 없이 물질만 존재한다면 삶의 의미가 없잖아.
음.
좀 허무하잖아.
그렇죠.
그런 것에 대한, 그렇지.
완전 좀 공허해 버리겠죠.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야. 담담하게 던져보는 거지.
아, 네네.
어.
그거를 가장 어떻게 보면 최신식의 그런 기계를 가지고.
그렇지. 어, 어, 디지털로.
네네네.
어. 그러면서 칙칙하지 않고 굉장히 감각적이잖아.
그렇죠.
어.
네네. 근데 딱 보면 선생님 패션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도.
음. 음.
예. 작가의 최상의 패션. 상위 일 퍼센트 패션.
어, 그. <laughs> 그래도 화가들은 그 감각적으로 옷을 입잖아.
네. 그렇죠.
그지.
네네.
어.
네.
그 멋있잖아.
아, 네. 오늘 좀 차려입고 왔습니다.
어, 나온다고.
네네. <laughs> 선생님, 이걸 하게 된 뭐 계기가 있어요?
<laughs> 사실 스마트폰이라는 게 왜 그것에 엄청난 기능이 들어있잖아.
네네.
컴퓨터.
그렇죠. 거의 그냥 요즘은 컴퓨터지, 사실.
거의 뭐, 그렇지. 거의 움직이는 컴퓨터인데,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주로 뭐 카톡 두드리든지, 뭐, 어, <laughs> 영상물 보 깝깝잖아.
네네. 그렇죠. 전화 받고. <laughs> 네, 네, 네. 네.
늘 몸에 붙어 다니는데 스마트폰 속에 들어있는 앱을 많이 찾아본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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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네.
찾아가지고 이제 유령 패션뿐만이 아니고 디지털 펜으로 그릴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그림이 많아.
음, 음. 음.
한 몇백 점을 그렸는데 그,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면 핸드폰으로 직접 다.
어.
오.
자다 일어나서도 하고 밥 먹다가도 그리고 심지어는 화장실에 앉아가지고도 어, 그리고
음, 음. 그렇죠. 얼마든지. 야, 이거는 거의 그 핸드폰 회사 사장님이 봐야 돼. 가장 어떻게 보면 잘 만들었는데 이렇게 좀 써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선생님 그걸 하고 계셨네.
어, 하나의 장르를 나는 만들었다고 봐.
그렇죠. 선생님은 워낙 다양한 작업을 또 하셨으니까 예전부터.
음, 그렇지. 사실 흥미로운 게 그 화가는 물질을 가지고 물질을, 물질 위에 그리는 거잖아.
음, 음, 음.
그런데 빛을 그리는 거잖아.
빛.
빛을 보고 빛을 그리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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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면 자체가 빛으로 형성되는 거니까 전혀 다른 개념으로 접근하게 되는 것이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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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선생님한테 또 다른 어떤 양념이 또 생긴 거네요.
그렇지. 뭐, 그 내 같은 경우는 사실 호기심 대마왕이잖아.
음, 음. 알죠, 네.
페인팅뿐만이 아니고 뭐 페인팅만 하더라도 종이 위에다가 연필로 그린 그림부터 시작해서 종이 위에 유화 뭐 하여튼 재료적인 것도 어, 그런 걸 하나의 돌 조각으로 벽돌 조각으로 본다면 그런 것들이 쌓여서 결국은 하나의 피라미드를 형성하는 거야.
네. 음. 뭐, 그렇죠. 거의 다 다뤘다고 보면 되죠. 음, 음. 그렇죠. 선생님 같은 약간 산 같은 작가라고 보는 것 같아요. 어떠냐면,
음, 뭐 듣기 싫지는 않네.
아, <laughs> 보통 어떤 사람들은 깊이 들어가잖아요.
<laughs> 어, 음,
그러면 산의 종류가 나무들도 여러 개 있고 뭐 많잖아요.
음, 음,
그럼 그것만 계속 파는 작가가 있어요. 그런데 반면 선생님 그 나무를 다 포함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만 안 보여.
음.
뒤에 나와봐서 아, 선생님이 이런 형태구나. 그래서 산 같은 존재지 않을까.
그게 이유가, 이유가 뭔지 아나?
네. 네.
난 제도권 교육을 거부한 사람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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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교에서 그냥 천편일률적으로 받는 그런 교육보다는 세상이라는 바다는 말이야.
음, 음, 음. 네, 네.
엄청난 지혜의 보고잖아.
그렇죠. 네.
거기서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면서 삶의 어떤 힘겨움과 모든 것들을 그 세상에서 읽어내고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거의 나만의 그리기의 방식, 나만의 세상을 바라보기, 그리고 사회를 일찍 알았기 때문에 사회에서 일어나는 부조리나 분노에 대한 것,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내 원초적으로 내한테 있는 거지.
음, 음, 음. 음. 네, 네, 네. 그 어떤 그런 느낌들 아까 올 때부터 너무 팍 이거 전시 있는데 이거 좀 작업을 설명 좀, 좀 잠깐 해줄 수 있어요?
어, 그건 이제 화가의 성공과 실패를 이야기하는 거야. 화가의 삶을 통해서 세상을 유추해보는, 내 작업실 바닥에 보면 항상 그림을 그리다가 버리는 쓰레기통이 하나 있어.
네네네.
거기에는 일반 쓰레기는 버리지 않고 물감이나 뭐 몽땅 붓이나 못 쓰게 된 그림에 대한 것들을 버리는 건데, 그 그것만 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 관련된 어떤
왜냐하면 그냥 일반 쓰레기하고 같이 버린다는 게 좀 내 스스로 용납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음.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작업실 문 열고 들어오면서 그 쓰레기통을 보는데 백골이 된 손이 못 쓰는 붓을 잡고 있는 그런 환각을 본 거지. 백골이 될 때까지 그려야 되는 것인가? 백골이 돼도 붓을 놓을 수 없는 게 화가의 숙명인가?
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상당히 임팩트 있는 작업이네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 환각과 현실의 저기 물감 찌꺼기를 합일하시기 위해 가지고 젊은 조각가들하고 같이 흙으로 빚어서 만드는 거야.
네. 아, 아, 이거 직접 빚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떠내가지고 만드는 건데, 이건 성공한 화가.
아, 아, 금.
이게 유사금박이라 해가지고 성공해도 일장, 일장 춘몽이라는 것이지.
아,
작품 내용과 관계없이 상업주의와 결탁해서 성공한다 하더라도 진가를 알 수 없는 거지.
그렇죠.
그지? 그리고 저, 저 뒤에 가려져 있는 저거는 작품의 질과 관계없이 시간과 운이 삐껴간다든지 상업주의와 결탁하지 않았을 때는 아무리 빛나는 정신도 사장된다.
네. 블랙, 네. 단색으로. 음, 음.
그런 이야기가 화가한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일상 삶 속에 다 적용되는 것이잖아.
그렇죠. 음.
시간과 운과 관계없이 자기의 삶은 당당하고 떳떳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지.
네. 아, 끝까지 지우고 있어야 되겠네.
그렇지. 노력한 자만이 그 속에서도 선택받을 수 있는 거야.
음. 네, 알겠습니다.
어.
근데 또 작업도 또, 네, 네.
어. 이게 제목이 뭐냐면 폭풍이 지나간 후라는 제목이야.
폭풍이 지난 후.
근데 아마란스라는 꽃이야, 이게.
음,
처음에는 너무 괴이하고 신기해가지고 사진을 찾아보니까 아마란스라는 게 고대 마야에서부터 내려오는 굉장히 중요한 신이 내렸다고 이야기하는 식물이야.
음, 음. 아,
원래 무성할 때 보면 줄기가 내 팔뚝만 해. 키가 이, 삼 미터 되는 것들이 붉은 수수처럼 생긴 이런 괴이한 형태들이 쫙 서 있는데, 어, 그렇지.
음. 아까 저기 보- 본 것처럼.
서 있는데, 야, 이걸 그려야 되겠다. 그리기로 생각하고 이제 늘 가서 이 스케치하고 했는데 어느 날 비바람이 엄청나게 몰아친 거지.
네네네.
거기 가보니까 완전 장관이야.
더 장관, 어, 뒤엉키고,
왜냐하면 서로 막 엎어지고 부러지고 자빠지고 뒤엉키고 하면서 거의 생존의 장처럼.
음, 진짜 막 이거 폭풍 쏘고 그러죠.
오, 너무너무 이때문에 격정적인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거야.
<laughs> 음.
그래서 아, 이걸 그려야 되겠구나. 그래서 수백 장의 사진을 찍었지. 사진을 찍어가지고 갖다 놓고 그리기 시작한 거지.
근데 진짜 확실히 그림이 훨씬 낫네.
음. 어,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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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훨씬 낫지.
예, <laughs> 그림이.
그럼 사진을 찍지. 어, 그림이라는 거는 의도된 회화성이 더 강조되니까.
네네, 그쵸. 어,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거의 죽어있는 풀들인데, 음,
자신이 가진 강인한 생명력과 뒤엉켜서 제각기 자기 방식으로 살아, 살아남으려고 하는 그런 격정, 그런 걸 표현하고 있는,
음, 음. 어떻게 보면 선생님 인생사를 담았네요, 여기다가.
뭐, 내 인생, 내 인생사뿐만 아니고 누구나 인간은 다 그렇게 사는 거지.
네.
비단길만 갈 수 있는 건 아니지.
그렇죠.
어, 그래.
네.
나는 원래 인물을 주로 그리는 화가야.
그렇죠.
어, 인물화를 그리든 풍경을 하든 결국은 사람 사는 이야기야.
네네.
의인화되기도 하고 우화돼서 표현되기도 하고 삶 속에서 빚어지는 여러 가지 갈등들이 녹아들어 있는 거지.
음, 음, 음.
처음 발표할 때는 굉장히 곤혹스러워하고 당황스러워해, 사람들이.
네네네.
어, 조금 시간이 지나면, 뭐 오 년이 지나든 십 년이 지나면 그때는 그런 사람들이 다시 그 그림을 내가 보고 싶어하기 시작하거든.
음, 음. 그런 부분에서는 봤을 때 선생님도 이제 많이 어려움이 겪었을 거 아니에요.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경제적인 부분도 생겼을 거고.
음, 음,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은 어떤 식으로 계속 이겨내면서 오셨던 것 같아요?
당연히 대가를 치른다고 생각했지.
음,
내가 내 고집대로 내가 하고 싶은 방식으로 상업주의와 결탁하지 않고 경제적인 궁핍의 대가 대신에 자긍심을 가지잖아.
음, 음,
그 둘 중에 선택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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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난 자긍심을 선택한 거지. 청춘이고 젊었을 때는 그런데 칼같이 단호했거든.
네, 네.
근데 요즘은 생계형 그림도 그려.
네. <laughs> 많이, 네, 네.
여, 여, 여 있어. 여기 봐.
아, <laughs> 그래서 작은 소품.
어, 그, 어, 그 사람들은 그 좋아하고 여기도 내 향기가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데도 나는 이런 그림을 생계형 그림이라고 그래.
음, 어, 음, 음. 음, 그래야죠. <laughs> 그 뒤에 이렇게 또 <laughs> 거대한 또 두상인 상당히 이게 <laughs> 대조적인 느낌들이 이렇게 여기서 그릴 거 아니에요?
음. <laughs> 그렇지.
이 친구 계속 보고 있겠네.
그렇지. 보고 있지. 어. 작업하다 남은 도상들 중 계속 완성하고 있는 거야. 아.
아, 이것도 그리고 있고 이것도 그리고.
그렇지. 이것도 그리고.
네, 네.
너댓 개가 같이 막 돌아가. 진행해 나가다가 많이 모이는 작품으로 전시가 되는 거예요. 미완성 그림들도 많고 여기는 해야 될 작품들.
그렇지.
수십 년 동안 미완성으로 쌓여있는 그림도 속에는 있어.
음, 예, 테이프.
이런 걸 마스크 작업할 때 테이프 했던 작업.
예, 예.
아까워가지고 그냥, 어.
그냥 놔두면 또 언젠가 또 나오겠네, 이게 <laughs> 작업으로.
그렇지.
네.
이 자체도 작품이지 뭐.
그렇죠.
어.
그리고 곧, 어, 곧, 아, 그러네.
음. 그렇지. 어.
고스란히 또 가겠네.
어, 어.
어.
숨 쉬듯이 끝없이 그냥 쓰러질 때까지 작업하는 거지.
네.
하고 싶은 거는 많아.
근데 아직 백오십 살 하려면 좀 부족하네요. 어, 양, 예, 양이.
어, 이거는 뭐, 그렇지. 어, 백오십 살까지는 좀 무리일 것 같고, 백, 한 마흔아홉 살 정도까지.
그렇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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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정말 왕성하게 내가 원하는 대상을 쌓아놓고, 어, 세상을 떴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지.
네, 그 정도, 네, 네. 네, 제가, 네. 네, 네. 네. 네.
어.
이제 절반 오셨네요. 네.
그렇지.
네.
응, 응.
아주 젊, 젊은 작가로서.
진짜로.
아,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지 뭐.
네, 네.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